자, 여러분들 이 탄이에요. 여기에 원래 의자 거치대가 들어있어요. 이건 제가 그린 거예요. All night white. 제가 그린 거고, 거치대가 지금 다른 데가 있어가지고. 그 다음에 리뷰해볼 것은 뭐 일자 홀더 이거는 어? 돼지가 왜 여기 들어가 있지? 돼지 뭐 빨미 이 핑크색 통은 많이 보셨죠? 여기 이 To Be Kind to는 제 친구가 저한테 또 준 거예요. 있는데 있는 줄 몰랐던 거죠. 이거는 연세가 좀 돼가지고 제가 맨 처음으로 산 포장용품이에요. 그리고 투명색 젤 케이스는 이렇게 두 개씩 있고 주토피아 버전도 있어요. 그리고 쿠팡에서 산 것도 있고, 그리고 그 다음엔 이 하얀색 아트박스 케이스. 여기 벌써 색깔부터 다르죠? 이 팝콘 슬리브하고 다이소 슬리브의 차이 색깔이 다른데 제가 여기다가 나눠놨어요. 이건 팝콘 슬리브고 이건 다이소 슬리브. 느낌이 얘가 더 쫀쫀하고 얘는 그냥 슬리브예요. 그리고 제 반려.
지금 거의 다 모았어요, 포카. 이건 제 친구가 준 건데 유니버스 티켓 포카인데 많죠? 그리고 제 인덱스 제 인덱스북이 아코디언이 됐어요. 아코디언이 됐어요. 이 인덱스북이 되게 쓸모가 있어요. 그리고 그냥 아무것도 없는 삼천 원짜리 문구점 거거든요. 이게 포카가 자주 빠져요. 그래서 이게 그리고 또 한쪽 바인더인데 또 이쪽으로만 들어가요. 이쪽은 안 들어갑니다. 아, 내시 포카 한 번 더. 그래서 이 영상 킹 비디오에는 제가 한번 하는 포장을 하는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. 그리고 통나도 삼십 매, 사실은 사십 매예요. 왜냐면 저기에도 있거든요. 되게 아래층에. 그리고 여기는 한 번씩 쓴 턱수도 이십 매. 제가 탑구한 거예요. 이 포카가 세 개가 들어가고요.
제가 포카가 어떻게 세 개가 들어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포카를 세 개 꺼내서 앞쪽에다가 하나 넣고 가운데다가 하나 넣고 맨 뒤에다가 하나 넣는 겁니다. 이게 속임수예요. 한 개만 있는 것 같은데 세 개가 있는 속임수. 나와주실 문구 포카님 감사합니다. 근데 이걸 비공구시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헬로키티 보관함 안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 두 개는 원터치 보관함. 많이 안 되고요. 너무 힘들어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돼지 보관함. 돼지 보관함이 아직은 이렇게 네 개하고 친구가 준 거 하나밖에 없고, 이건 인덱스 돼지고 이건 바인더 돼지예요. 보라색이랑 잘 맞아서 보라색이 넣어놨습니다. 그러면 포장 영상 보러 가실까요?